안녕하세요. 전주 비빔밥축제 조직위원장 선기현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치러지는 전주 비빔밥 축제는 장소가 한옥마을 일원으로 바뀌었습니다. 무형유산원과 향교 그 일대에서 벌어지는데요. 크게는 7군데에서 펼쳐집니다. 전주 하면은 아무래도 한옥마을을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겠죠. 그렇듯이 저희가 비빔밥 축제를 이번에는 한옥마을 일원에서 펼칩니다. 특히 이번 비빔밥 축제에서는 글로벌하게 펼쳤습니다. 그래서 세계 각국의 셰프들이 다 오셔가지고 우리 그 비빔밥이라는 부분은 무엇이 어쩌더라도 일단 보기가 좋지 않습니까? 보기 좋고 맛도 있고 그다음에 건강식입니다. 그래서 이 가을철에 많이들 오셔가지고 저희 비빔밥 축제는요, 25일부터 28일까지 나흘간 펼쳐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나흘 동안 아무 때 오셔가지고 한옥마을 일대에서 가을에 좋은 추억 만끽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